여러분 안녕하십니까? 5월 13일 월요일의 뉴지스탁 마감시황 뉴스입니다. 미중 무역 협상의 불확실성과 원화 약세로 오늘도 주식시장이 살얼음판이었습니다. 오늘 코스피 지수는 29.03포인트 내린 2079.01, 코스닥 지수는 13.82포인트 내린 708.8, 원달러 환율은 전날보다 10.5원 오른 1187.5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코스피 시장에서는 외국인이 1,402억 원, 기관이 1,306억 원어치 순매도했고 개인은 2,584억 원어치 순매수했습니다. 코스닥 시장에서는 외국인이 436억 원, 기관이 735억 원어치 순매도했고 개인은 1,298억 원어치 순매수했습니다. 골드만삭스가 원화를 무역 전쟁에 따른 글로벌 경기 전망 악화에 대비한 상위 3대 숏 통화 중에 하나로 꼽았습니다. 호주 달러와 대만 달러가 나머지 두 가지로 지목됐습니다. 원화 등을 매도하는 것이 위험을 줄이는 최고의 외환 헤지 방식이다. 이런 설명인데요. 국내 경기를 바라보는 대외적 시각이 상당히 불편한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정부의 발빠른 경기 부양 정책 또 금융 정책이 아쉽기만 한 요즘이죠. 오늘 주요 뉴스입니다. 메디톡스와 대웅제약의 기술 문서 유출 논란이 이제 가려지게 됐습니다. 미국 국제무역위원회가 대웅제약 쪽에 나보타 균주 제출을 요구함으로써 조만간 논란의 종지부를 찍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예고한 자동차 관세 폭탄 시한이 오는 18일로 다가오면서 미국의 자동차를 수출하는 우리 한국이나 독일, 일본 등이 상당히 초조해하고 있습니다. 주력 상품인 자동차가 관세로 인해서 수출에 차질을 빚게 되면 우리 국내 주식시장은 그렇지 않아도 심각한 상황인데 또 다른 타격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일부에서는 미국의 자동차 관세, 이 문제는 EU나 일본과의 양자 무역 협상을 유리하게 끌고 나가기 위한 트럼프 대통령의 협상 카드일 수도 있다는 관측도 나왔습니다. 중국이 미국의 관세 인상에도 과거와 달리 즉각적인 보복 조치를 내놓지 않으면서 그 배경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중국은 미국산 제품의 수입 규모가 미국의 중국산 제품 수입 규모만큼 크지 않은 상황에서 실제로 관세 부과 옵션이 제한적이기도 하고 또 중국 경제가 급격한 둔화 이후에 불안한 회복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중국 지도부의 선택권 역시 제한적이라고 시장에서는 보고 있습니다.
양국의 관세 전쟁이 격화되면 위안화 약세로 인해서 앞으로 해외 투자가 억제될 수 있고 중국이 기존 미국산 제품에 대한 관세를 올리거나 새로운 제품군의 관세를 부과하게 되면 중국 경제에 필요한 반도체나 돼지고기, 원유, 비행기 등의 제품 가격에 영향을 미치게 돼서 중국 관리들은 관세 인상의 파급 효과를 예의 주시하고 있습니다. 하버드 대학의 마크 우 국제무역학과 교수는 중국은 사태 악화를 원하지 않는다면서 협상에 열려있는 합리적인 당사자가 되기를 원하고 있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중국이 앞으로 어떻게 나올는지는 중국의 경제 지표와 미국의 협상 의지에 따라서 달라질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모든 중국 제품에 대한 관세를 발표하는 날이 위안화가 하락하는 순간이 될 것이라면서 중국 당국은 위안화가 달러화에 대해서 7.6 위안까지 떨어지는 것을 일단은 허용할 것이라고 전망하기도 했습니다. 앞으로 수주일 동안 중국이 모든 은행의 지급 준비를 인하하는 등의 급진적인 조치는 삼갈 것이라는 전망도 내놨습니다. 미국과 중국이 대화 재개 일정을 정하진 않았지만 6월 말쯤 일본에서 열리는 주요 20개국, 즉 G20 정상회의 때 트럼프 대통령과 시진핑 주석이 모두 참여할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이때에 맞춰서 합의를 이룰 수 있도록 노력하지 않겠나 하는 전망도 나왔습니다. 오늘 특징 종목입니다. EDGC, 락앤락 전 회장이 경영 참여를 목적으로 지분을 꾸준하게 늘린다는 소식에 8.78% 상승 마감했습니다. 흥구석유, 이란 석유 수출 규제와 중동 정세 불안으로 인한 국제유가 상승으로 수혜가 기대됩니다. 19.2% 상승 마감했습니다. 넥슨지티, 15일로 예정된 넥슨 매각 본입찰 시기가 다가오면서 상한가 마감했습니다. 파워넷, 코스닥 상장사 아이즈비전과 머큐리를 인수해 5세대 이동통신 시대를 준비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상한가 마감했습니다. 중국은 25%의 관세는 이미 각오했던 것 아닌가 하는 시장의 분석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중국은 협상 테이블에 다른 것을 올리고서라도 전체 무역 협상이 파국으로 가는 것을 원하지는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나머지 모든 품목에 관세가 25% 실리게 되면 결국 중국은 고사할 수밖에 없기 때문이죠. 블룸버그 통신에 따르면 금년 1월부터 4월까지 중국에서 발생한 회사채 디폴트가 우리 돈으로 약 6조 7,560억 원에 달하고 있습니다. 이미 작년 같은 기간에 3.4배에 달하는 수치인데 이는 무역전쟁으로 인해서 강화된 관세가 중국의 수출 기업들에게 상당히 힘들다는 것을 보여주는 사례가 됩니다. 만약에 트럼프가 지난해까지 관세를 적용하지 않은 3,250억 달러 규모의 수입품에 대해서도 25%의 관세를 도입한다면 중국의 주요 수출 기업 상당 부분이 1년 이내에 도산할 수 있다는 분석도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분석이 나왔기 때문에 중국은 협상을 거부하지는 않을 것으로 보이는데, 다만 자존심을 상당히 중요시하는 중국이 최대한 시간을 끌 것이다. 이런 시각이 지배적입니다. 이런 시각 때문에 우리 국내 증시는 변동성이 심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5월 13일 월요일에 뉴지스탁 마감시황 뉴스였습니다.